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4월 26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 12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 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승리하게 하십니다.
예루살렘이 열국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지만 결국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시는가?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자들이 오히려 더 크게 다치게 하는 방식입니다. 2절을 보면 예루살렘은 취하는 잔이 되겠다 하시고 3절을 보면 예루살렘을 무거운 돌이 되게 하겠다 그러십니다. 예루살렘이 취하는 잔이 되면 어떻습니까? 그걸 마시면 그걸 마시는 그 나라가 비틀거리면서 넘어지게 되죠. 예루살렘이 무거운 돌이 되게 하겠다 그러면 이 돌을 들려고 왔다가 용을 쓰다가 가벼운 줄 알고 왔겠죠. 그러나 오히려 자기들이 그 돌을 들다 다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해하려는 자들은 자기들이 반드시 더 큰 해를 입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죠. 4절을 보면 또 하나님께서 열국들의 말을 치십니다. 고대 전쟁에서 이 말, 이 기병은 승패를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이 기병이었죠. 그런데 말이 놀라 눈이 멀고 병사들이 정신을 잃는다. 그렇다면 이길 수가 없는 거죠. 대적들의 모든 능력을 한순간에 무력화시킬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계속해서 보호의 말씀이 나오시는데 유다 너희들은 나무 가운데 화로다. 곡식단 사이에 횃불이다. 횃불 같게 하겠다. 그러니까 이 나무 가운데 화로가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곡식단 사이에 횃불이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그 주위에서 그 화로를 건드릴까요? 그 횃불을 건드리겠습니까? 건드리면 그 나무들이 다 타버리고 곡식단이 다 타버리는 것이죠. 불이 더 활활 타오르고 건드리는 자들이 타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하시겠다. 너희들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말씀이죠. 8절도 보면 다윗과 같이 강하게 하신다. 근데 아주 제일 약한 자가 다윗이다. 어느 정도냐? 아무리 약한 자라 할지라도 다윗만큼 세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10절부터 보면 이제 보다 더 크고 궁극적인 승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죄에 대한 승리를 말씀해 주시는데 어떻게 죄에 대해 승리할 수 있는가? 그럼 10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이들이 애통하고 이들이 통곡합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이 울고 통곡해요. 그들이 누구를 찔렀는가? 근데 그분이 바로 메시아죠. 우리가 메시아를 찔렀음을 알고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회개를 합니다. 그런데 애통하고 통곡하는 이 모습 전에 뭐가 나와 있냐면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내가 부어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니 애통하고 통곡하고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애통과 통곡은 누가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뭉뚱그려서 그냥 아, 우리 민족 회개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다 따로따로 해야 됩니다. 12절, 13절, 14절까지 계속 반복되면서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따로라는 말이에요. 따로라는 말이 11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는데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으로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고 돌이키는 겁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때도 각 사람 각 사람 위에 성령님이 부어지는 것이죠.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그 죄를 애통해야 합니다. 모든 지파가 각각 그 죄를 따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애통하고 통곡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애통하게 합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 그 주님이 지고 가신 그 인생의 죄짐에 대해서 애통하고 통곡하고 그리고 회개함으로 구원받는 이런 궁극적인 승리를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은 우리로 항상 싸워 승리하게 하시는데 이것은 영적 전투입니다. 죄와 싸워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아무리 우리를 대적하는 세력이 크다 해도 나를 위해 목숨 내어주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 말씀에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 은혜가 항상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